때로는 나무 껍질로 주위를 둘러친 바위 아래서 수행했다. 그리고 숲속에 산다. 라자그리아의 칠엽굴도 역시 자연 동굴이고 이곳에서 수행자들이 살았고 피팔라 석절이나 영축산 아래 여러 동굴들이 모두 수행자들의 거처였다. 당시에 수행승들이 머문 곳은 나무숲 아래거나 초가 오두막이었다는 기록이 있다. 죽림정사 안에 60채 오두막을 지었고 그곳에서 수행했다고 한다.
이곳이 그 마가타국이 빔비사라 왕이 부처님께 귀유하면서 바친 수행처로서 대나무가 자란다고 죽림정사라 합니다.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지 2500년이 지났습니다만 그 당시에도 이곳에 대나무가 자랐던 모양입니다. 그 대나무가 지금도 이렇게 무성합니다. 부처님은 이곳에서도 설법을 아주 많이 하셨는데 그 가운데 그 괴로움에서 어떻게 하면 완전히 벗어날 수가 있는가 하고 이렇게 설하셨습니다. 부처님이 이곳에 머물고 계시는 그 어느 날 울저가라는 외도, 즉 그 부처님을 따르지 않는 그 당시에 다른 그 사상의 수행자가 부처님에게 와서 인사를 하고 안부를 물은 뒤에 한쪽으로 물러나 앉아 여쭈어 보게 됩니다.
고타마시여, 어떻습니까? 세상에 끝이 있습니까?
그것은 말할 일이 아니다.
고타마시여, 세상에는 끝이 있습니까? 아니면 끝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합니까? 아니면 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닙니까?
그것은 말할 일이 아니다.
붓다는 이런 주제들이 괴로움을 다하는 일과는 무관한 논의를 일으키기 때문에 대답을 하지 않았던 것이다. 붓다는 인생의 괴로움을 해결하기 위해 출가했고 도를 닦았다. 그러므로 설법을 할 때 괴로움을 끝내는 일과 관계 있는 것만을 설법했다. 붓다는 비구들에게 사성제에 대해 조금의 미혹됨도 없이 밝게 알지 못했거든 부지런히 방편을 쓰고 왕성한 욕구를 일으켜서 밝게 알도록 하라고 하였다.
예, 불교에서의 삼법인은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의 진리를 말합니다. 이것을 부처님께서는 이곳 죽림정사에서 설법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죽음을 면하려거든 네 가지 근본 진리를 사유하라. 모든 존재와 현상은 영원하지 않으며 모든 존재와 현상은 괴로운 것이며 또 모든 존재와 현상에는 실체로서의 나가 없다는 것이며 번뇌가 다 멸하면 열반이라는 것이니 이것이 네 가지 근본 진리다. 비구들이여, 이 네 가지 근본 진리를 사유하라. 왜냐하면 그로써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 근심, 슬픔, 번뇌 등 괴로움의 근본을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비구들이여, 방편을 구해 이 네 가지 진리를 성취하도록 하라 하셨습니다. 부처님의 속가아들인 라후라 존자도 카필라성에서 출가해 이곳 죽림정사에 와 있을 때입니다. 부처님은 이곳에서 라후라의 질문을 받으시고 육계의 진실에 대해 설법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부처님이시여, 어떻게 알고 보아야 나의 이 신심과 바깥 경계의 일체 대상에 대해 나라는 견해와 내 것이라는 견해를 일으키지 않고 아만에 얽매이지 않겠습니까? 하고 하니,
라후라야, 비구는 모든 것이 다 실체로서의 나가 아니요 내 것도 아니며 내가 그 가운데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것이 내 가운데 있는 것도 아니라고 진실 그대로 알아야 한다. 또 물, 불, 바람, 허공, 분별의식에 대해서도 이와 같이 알아야 한다. 라후라야, 만일 비구가 심신과 바깥 경계에 대해 나라는 견해와 내 것이라는 견해를 일으키지 않고 아만에 얽매이지 않으면 이것을 일러 애욕과 속박과 모든 번뇌를 끊고 모든 애욕이 머무는 교만을 끊는 것이라 하며 조금도 미혹됨 없이 밝게 알아서 괴로움을 완전히 벗어난 것이라고 한다.
이곳 라자그리아에는 존경받는 사마나들이 많이 있었다. 그 가운데 형이상학적인 문제들에 대한 인식의 객관적 타당성을 거부하는 산자야 베딸리 붓다의 수제자인 사리푸트라와 목갈라나가 붓다에게 귀의했다.
이들은 어느 날 라자그리아 북문 근처에서 탁발을 하고 돌아가던 붓다의 제자 아시바지트를 만나 그의 단정함에 감복하여 당신의 스승은 누구이며 어떠한 가르침을 펴는가 하고 자세히 물어보고 난 뒤 제자 250명과 함께 붓다에게 귀의했다. 이에 산자야는 수제자를 잃어 피를 토하고 말았다고 한다. 그래서 붓다의 승단은 1250 아라한이 되었다. 뿐만 아니라 붓다의 상수제자 마하가섭은 라자그리아의 성밖 바우프타카 니그로다 나무 아래에서 붓다를 만나 제자가 되었다. 라자그리아의 바이바르 언덕 시렵굴 올라가는 쪽에는 온천이 있다. 이 온천은 붓다는 물론 빔비사라 왕도 자주 이용했다고 한다. 전에는 신분상의 차별 때문에 바라문이나 크샤트리아들이 위에서 목욕을 하면 하층 신분이 그 아래서 했다고 한다. 이곳에 빔비사라 왕이 목욕을 하러 찾았는데 여러 비구들이 목욕하는 것을 기다리다가 돌아갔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온천이 비구들로 붐비게 되어 왕은 목욕을 하지 못하고 돌아오게 되자 붓다를 찾아가 늘 비구들로 인해 목욕을 할 수가 없다고 하소연하자 붓다는 비구들이 목욕하는 날을 정해 왕의 부탁을 들어주었다고 하는 온천이다. 붓다도 장시간의 명상과 설법, 좌선, 고행 때문에 신경통을 앓았고 이 온천에서 여러 번 목욕을 했다.
부처님 일생에서 부처님을 해치려는 그 음모는 여러 번이 있었습니다. 그중 두 번이나 큰 사건이 이곳 왕사성 라자그리하에서 일어났습니다.
데바닷타는 붓다의 사촌 동생이었다. 붓다의 교단 운영에 불만을 품고 이 마가다국의 왕자인 아자타 사투르와 연대하여 왕권과 교권을 장악하려 하였다. 이에 붓다를 시해하기 위해서 라자그리아로 탁발나가는 붓다에게 술을 먹인 코끼리 코에 칼을 메어서 붓다를 해치게 한 사건이 전해온다. 붓다를 향해 달려들던 코끼리가 붓다 앞에서 갑자기 유순해지면서 무릎을 꿇는 장면이 기원 2세기의 부조로 전해온다. 데바닷타는 이어서 영축산으로 가는 길에 붓다에게 산에서 돌을 굴려 죽이려 하였으나 붓다는 발을 찢겨 피를 흘리는 것으로 모면했다. 이 길을 빔비사라 왕이 붓다를 만나기 위해 코끼리에서 내려 걸어올랐던 길이라 해서 빔비사라 왕의 길이라 한다.
붓다와 아주 친밀하게 지냈던 마가다국의 빔비사라 왕은 복잡한 사연으로 아들인 아자타 사투르에게 왕위를 뺏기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 그 감옥이 바로 이곳이다. 아자타 사투르는 아버지 빔비사라 왕을 굶겨서 죽게 했는데, 빔비사라 왕은 감옥 창문으로 멀리 붓다가 있는 그리드라 쿠타, 영축산을 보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죽음을 맞이했다는 곳이다. 이 아자타 사투르 이후로 마가다국에는 아버지를 죽이고 왕위를 차지하는 악행이 계속되었다. 부왕까지 죽인 아자타 사투르 왕자는 여러 가지를 반성하고 붓다를 찾아가서 참회했다. 이것이 조각으로 남아있다. 지바카의 망고숲에 머물고 있던 붓다를 찾아와 가르침을 받았다고 한다. 왕은 코끼리에 부인들을 태우고 찾아갔다. 이 부조의 아래쪽은 왕이 코끼리를 타고 있고 시녀가 일산을 바치고 있으며 뒤에는 부인들이 탄 코끼리다. 앞에는 의사 지바카가 손을 들어 이야기하고 위 오른쪽은 발자국이 두 개 새겨져 있다. 붓다를 나타낸다. 초기에 부조에 나타나는 형식인데 붓다를 직접 표현하지 않고 보리수나 일산이나 발자국으로 그곳에 붓다가 있음을 나타내고 있다. 그 앞에 왕이 무릎을 꿇고 있으며 뒤에는 부인들이 합장하고 있다. 위쪽에 등불이 매달린 것으로 보아 이 왕의 방문은 밤에 이루어진 것으로 추정한다. 이후 아자타 사투르는 불교의 호의를 보였다. 바로 이곳이 붓다가 머물고 있었고 아자타 사투르 왕이 밤에 방문한 것으로 추정되는 지바카의 망고나무 숲이 있던 자리다. 이곳에서 산 쪽으로 더 들어가면 붓다가 머물렀다는 영축산, 그리드라 쿠타가 있다. 붓다는 라자그리아나 죽림정사에서 저쪽 영축산으로 갈 때 이곳 망고나무 숲에서 자주 쉬어가곤 했다. 차타 언덕에 있는데 흰색과 검은색이 섞여 있는 돌이 독수리의 는 많은 한꺼번지만 옛날에 차가 있던 기단은 남아있다. 누구한 이곳을 알 수 없으나 이 정사는 수행자들이고 지금도 아이굴, 목, 이곳은 또 염화 미소로 유명한 곳이다. 여자들 앞에서 꽃 한 송이를 들어보였는 빙그레 미소 지은 사람이었다고. 이미 빈 왕사성 안에 자주 좁아서 북문 밖에 신왕사로운 자. 수많은 사마나들이 매일같이 이 라자그리아 성 안으로 탁발하러 다니던 곳이다.
붓다는 북인도의 강가강 유역을 따라 수없이 설법을 펴고 교화를 다녔다. 꼬샬라국의 쉬라바스티 사위성에서 어느 때 다시 라자그리아 죽림정사에 와 있을 때였다. 북쪽의 강가강 건너에 리차비족이 사는 바이샬리에 가뭄과 질병이 들어서 사람들이 심한 고통을 겪고 있었다. 이때 성자를 초청하면 재앙을 퇴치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라자그리아에 있는 붓다를 초청했다. 붓다가 강가강을 건너자마자 비가 쏟아지는 기적이 발생했다. 붓다는 일주일 동안 바이샬리 거리를 돌며 발우에 물을 담아 뿌리고 경을 외워서 그들을 구원했다.